안녕하세요. 오늘은 인공생명, 이안 챙의 세계라는 글을 좀 깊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인공생명이라는 개념이 어떻게 시작됐고 어, 또 어떻게 예술이란 기술 속에서 탐구되어 왔는지 특히 그 이안 챙 작가의 작업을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게 단순히 기술적인 얘기만은 아니죠.
맞아요. 뭐랄까, 생명이란 뭘까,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봐야 할까, 이런 좀 근론적인 질문까지 던져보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인공생명, 이 아이디어는 대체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요? 자료를 보니까 데카르트까지 올라가던데요?
네, 맞습니다. 그 데카르트의 기계론적 자연관, 그러니까 생명체도 결국엔 어떤 물리법칙으로 설명 가능한 어, 일종의 복잡한 기계다, 이렇게 본 거죠.
아, 거기서부터요. 인간이 이해하고 분석하고 어쩌면 만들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생각이 시작이었겠네요.
그렇죠. 그 관점이 아주 중요했고요. 그리고 이제 이십 세기로 넘어와서 폰 노이만이 자가복제 기계라는 개념을 수학적으로 딱 증명을 해냅니다.
자가 복제요? 스스로를 복제하는 기계라니?
네, 이 아이디어가 인공생명 연구에 정말 핵심적인 이론적인 토대를 제공했다고 볼 수 있죠.
스스로 복제한다니 들을수록 흥미롭네요. 그러다가 이제 천구백팔십 년대가 되어서 크리스토퍼 랭턴이라는 분이 인공생명, 영어로는 에이라이프라고 하죠. 이 용어를 만들고 하나의 학문 분야로 딱 정립을 한 거고요.
맞아요. 살아있는 것처럼 행동하는 그런 인공 시스템을 연구하는 분야, 이렇게 정의를 내린 거죠.
핵심은 생명현상이라는 게 꼭 탄소 기반의 어떤 물질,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보를 처리하고 복제하는 그 방식, 즉 형식이나 논리에 있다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컴퓨터 시뮬레이션이나 로봇 같은 걸로 생명 현상을 구현하려는 시도들이 이제 본격화된 거죠.
This demonstration shows virtual creatures that were evolved tasks in simulated
그리고 이 개념이 곧 예술 쪽에도 영향을 주기 시작했고요.
예술가들은 이걸 어떻게 받아들였을지 궁금한데요.
physical environments.
좀 추상적인 개념인데.
Swimming speed was used to determine survival.
네, 아주 흥미로운 작품들이 나왔습니다.
Most of the creatures are results from independent evolution.
예를 들어 칼 심스의 천구백구십사 년 작품 Evolved Virtual Creatures가 있어요.
Some developed strategies similar to those in real life.
아, 들어본 것 같아요.
Once they're evolved, multiple copies of these creatures can be made and simulated together in the same environment.
네, 가상 환경 안에서 유전 알고리즘으로 막 생명체들이 서로 경쟁하고 진화하는 모습을 시각적으로 보여줘서 당시 큰 반향을 일으켰죠.
Physical creatures were evolved from their ability to move.
와, 정말 진화하는 것처럼요?
네, 또 크리스타 소머러와 로랑 미뇨노 같은 작가들은 관람객이랑 상호작용하는 작품을 선보였어요. Evolvable이라고 관람객이 다가가면 스크린 속 인공생명체 형태가 변하는 식이었죠.
인터랙티브 아트군요. 갈라파고스라는 작품도 있던데요.
아, 네. 갈라파고스는 관람객이 보기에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생명체를 선택하면 그 선택이 다음 세대 진화에 영향을 미치는 뭐 그런 작품이었어요.
그러니까 생명의 원리, 뭐 진화나 상호작용 같은 걸 예술적인 경험으로 직접 만들어낸 거네요. 대단한데요.
그렇죠. 생물학의 정보 흐름, 그러니까 디엔에이에서 알엔에이, 단백질로 이어지는 그런 걸 시스템적으로 이해하려는 시도였던 셈이죠.
근데 흥미로운 건 그 이후에 인공생명 연구가 잠시 좀 주춤했다고 하던데요.
대신 인공지능 에이아이 쪽으로 관심이 많이 쏠렸다고요?
네, 그런 경향이 좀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인간처럼 생각하거나 어쩌면 인간을 뛰어넘는 지능을 만들 수 있다는 기대감, 또 반대로는 두려움 같은 게 사회적으로 더 큰 이슈가 됐던 것 같아요.
실용적인 응용 가능성도 더 커 보였을 거고요.
맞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인공생명이라는 흐름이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에요.
그렇죠. 바로 이 지점에서 미디어 아티스트 이안 챙의 작업을 주목해야 하는 거군요.
네, 바로 그렇습니다.
게임 엔진을 써서 스스로 돌아가는 시뮬레이션 예술을 만드신다고 들었어요. 어떤 점이 그렇게 특별한가요?
이안 챙 작업은 기존 예술이랑은 좀 다른 몇 가지 중요한 특징이 있는데요. 첫째는 작품을 꼭 게임처럼 보여준다는 거예요. 관람객도 마치 플레이어가 된 것 같고요.
게임처럼요? 그럼 관람객이 직접 조작하나요?
어, 그게 또 재밌는 지점인데 그렇지가 않아요. 셀프 플레이 방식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관람객이 직접 컨트롤하지 않아도 그 안에 인공생명체들이 자기들만의 규칙이나 동기를 가지고 서로 막 상호작용하면서 계속 새로운 상황을 만들어 나가요.
와, 정해진 이야기가 없이 그냥 스스로 돌아가는 생태계 같다는 거네요. 예측 불가능하게.
바로 그겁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작품에 딱히 시작이나 끝이 없어요. 그냥 실시간으로 무한히 계속 변화하는 세계를 보여주는 거죠.
그럼 관람객은 그냥 지켜만 보는 건가요?
단순한 관찰자 이상이 됩니다. 이 변화하는 세계의 일부가 되는 거죠. 여기서 이안 챙이 말하는 worlding과 watching이라는 개념이 중요해져요.
Worlding과 watching이요?
네. Worlding은 작가가 세팅해 놓은 무대가 아니라 그 안에 존재들이 서로 관계 맺고 상호작용하면서 세계가 실시간으로 계속 만들어져가는 그 과정 자체를 말해요.
아, 세계가 계속 구성되는 과정 그 자체? 그럼 watching은요? 그냥 본다는 뜻은 아닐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그냥 수동적으로 보는 게 아니죠. 대표작 중에 비오피, Bag of Beliefs라는 작품이 있는데 여기에 World Watch mode라는 게 있어요.
World Watch mode?
네. 관람객이 원하면 언제든 이 시뮬레이션의 흐름을 딱 멈출 수가 있어요. 그리고 특정 캐릭터나 사물에 대한 정보, 쟤네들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누구랑 어떤 관계인지 이런 걸 막 탐색할 수 있는 거죠.
오, 능동적으로 개입하고 해석할 여지를 주는 거군요.
그렇죠. 스토리를 그냥 따라가는 게 아니라 이 복잡하게 얽힌 관계망 속에서 관람객 스스로 의미를 찾아가는 과정. 이게 바로 watching인 셈입니다.
와, 정말 독특한 방식이네요. 관람객이 훨씬 더 적극적인 역할을 요구하는 것 같아요.
네. 결국 이안 챙의 작업은 뭐랄까 인간 중심적인 사고에서 벗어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세상을 주체인 인간과 객체인 대상으로 딱 나누는 게 아니라 모든 게 서로 연결된 관계망 속에서 끊임없이 상호작용하면서 변해가는 그 과정을 보여주는 거죠.
듣고 보니 기술 발전 문제나 환경 문제처럼 요즘 우리가 겪는 복잡한 문제들과도 연결되는 지점이 있네요.
맞습니다. 그런 동시대적인 이슈와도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죠.
그래서 인공생명이라는 게 단순히 기술을 구현하는 걸 넘어서 우리가 세계를 인식하는 방식 자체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 어떤 인식론적인 전환과 관련이 깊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자, 정리를 좀 해보자면 인공생명이라는 개념은 저 멀리 데카르트의 기계론적 생각에서 출발해서 폰 노이만의 이론적 토대, 그리고 랭턴의 학문적 정의를 거쳤죠.
네, 그리고 칼 심스나 소머러, 미뇨노 같은 초기 예술가들의 실험을 통해 예술 영역으로 확장됐고요.
그렇죠. 그리고 마침내 이안 챙에 이르러서는 실시간 시뮬레이션이라는 도구를 통해 인간과 비인간, 가상과 현실의 경계를 넘나들면서 이 복잡한 관계성을 탐구하는 단계까지 온 겁니다.
단순히 생명을 흉내내는 기술을 넘어서 우리 자신과 세계, 또 기술과 생명의 관계를 근본적으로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흐름이네요.
맞습니다. 아주 중요한 흐름이죠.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스스로 진화하고 상호작용하는 인공생명 시스템이 앞으로 점점 더 정교해진다면 미래에 우리가 생각하는 생명의 정의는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까요?
음, 정말 어려운 질문인데요.
그리고 또 가상세계 안에서 창조자와 피조물, 또 관찰자와 참여자의 경계가 점점 흐릿해질 텐데 그럴 때 우리는 그 안에서 어떤 의미를 발견하고 또 만들어 나가게 될지 한 번쯤 깊이 고민해 볼 만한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